출근 전 운동하러 가는 길. 시내 주행 중인데도 연비는 상타치. 재규어도 상타치. 좋소기업은 핫타치. 과장인데 오 년째 막내다. 편의점에서 산 토스트로 아침 끼니를 때운다. 잘 먹네. 출근하자마자 현장으로 간다. 심상치 않다. 정글이 따로 없다. 회사에 와서 운전도 배우고 꽤나 사람 구실을 하게 된 것 같다. 경계 깃발을 돌멩이로 박는다. 망치를 실수로 놔두고 왔다. 이것은 지피에스다. 좌표를 담아오면 현장에서 경계를 복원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경계를 찾아서 나머지 경계들도 다 박아준다. 날씨가 매우 더워서 짜증이 난다. 사무실에 계속 있는 것보다 한 번씩 나와서 공기를 쐬주는 것도 기분이 정말 좋다. 행배야, 날씨 지긴다. 다시 왔던 길을 돌아간다. 이 회사에 다니면서 운전도 배우고 천안의 지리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아서 좋다. 이런, 차가 좀 긁혔나 보다. 현장 한번 왔더니 벌써 점심시간이 다가왔다. 집에 가고 싶다.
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열어줘 제발 다시 한 번만.
점심을 다 먹고 회사 옥상에서 팔굽혀펴기를 했다. 점심시간에도 시간 나면 이렇게 틈틈이 운동을 하는데도 몸이 안 좋아지는 나를 보니 참 레전드다. 아니면 나이를 먹어서 여성 호르몬이 많이 나오나 보다. 생각한 것만큼 근육이 더 이상 자라지 않는다. 자연광으로 태닝도 해본다. 몸이 좀 좋아 보이지 않을까 하는 희망이다. 이제 들어와서 내업을 한다. 현란한 손놀림을 보여주고 싶었다. 할 일이 태산이다. 직장인들은 알겠지만 네다섯 시가 되니 혼미해진다. 그래서 괜히 네이버에다가 근성장을 검색하고 머릿속으로 뜨끈한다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드디어 퇴근이다. 이 스포티지 연비가 정말 살아있다. 퇴근 후 너무 신나서 시킬딱 아재들만 하는 그런 노래를 부르고 있다.
나 언제까지 기다리면 돼? 나 언제까지 아파하면 돼? 죽을 만큼 아프고 또 아파도 널 기다릴 거야.
퇴근 후 운동을 마치고 샌드위치를 먹는다. 그리고 턱걸이를 빼먹을 수 없다. 오늘따라 근 definition이 살아나는 것 같다. 삼 년째 운동 중인데 이러한 조그만 변화에도 너무 기분이 좋다.
전면 포징 그리고 전완근 자랑. 마지막으로 뒤로 돌아서 포징도 잡아본다. 턱걸이 할 때 있던 근육 다 어디 갔냐. 마이 아쉽다. 그리고 열 시가 되면 인터넷 강의를 듣는다. 무료 강의인 만큼 너무나도 무료해서 바로 끄고 잤다.
지상권은 어, 지상물이라고 건물 공장 등을 얘기하죠. 그 지상물을 소유하기로 타인 토지를.